고려 중기의 동북 국경을 윤관 9성을 중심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오늘날 21세기 만주는 어떤 역사지리적 의미를 지닌 곳인가? 윤관이 세웠던 구성, 공험진 선출령이 있었던 지역의 역사지리적 의미는 어떠한가? 우리는 왜 공험진 선출령의 실체를 밝혀내려고 하는가? 이런 학문적 탐색을 시작할 때 서기전 28년 고구려가 북옥저를 점령하고 그 위쪽의 엄유를 280년에 통합하였으며 그 뒤 668년 고려의 정치적 해체 이후 926년까지 오래도록 발해의 터전이었던 현재의 연변 및 수분하 그리고 연해주 일대를 주목하게 됩니다. 고대사의 공간에서 연변 및 수분하는 우리 민족 국가의 정체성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는 곳이고, 지금부터 600년 전에 1439년 8월에 세종이 김종숙에게 명을 해가지고 공험진 선출령에 대해서 조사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것은 공험진 선출령 일대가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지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600년이 흐른 오늘날 다시 21세기에 공험진과 선출령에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만주와 한국의 미래 설정에 대한 다음과 같은 설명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인 조지 프리드먼이 100년 후 21세기를 지배할 태양의 제국시대가 온다 해서 늘 한국이 통일되었을 때 만주가 어떻게 될지를 궁금하다. 중국은 내부를 통제하기에 급급할 것이고 러시아도 극동아시아에서 영향이 약화되고 있다. 일본은 거리가 너무 멀다. 한국이 통일되면 만주 지역에 큰 기회가 열릴 것이다. 외국인이 만주 지역에 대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할 순서는 먼저 현재 우리 국사교과서의 동북 구성의 위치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동북 구성의 세 가지 관점, 그래서 길주이남설과 함흥평야설을 비판하고 두만강 이북설을 관련 근거에 의해서 검토를 하며, 실제 그 문헌을 근거로 해서 현지 답사를 해서 공험진과 선출령 위치를 비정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우리 한국사 교과서에 이 동북 윤관의 동북 구성에 대해서 1990년 9편의 중학교 교과서에는 함흥평야 일대를 윤관 구성 위치로 했습니다. 이거 안 넘어가죠? 응? 잠깐, 그럼 잠깐 이걸 좀 가져볼까?
이걸 해볼까? 넘어가. 2014년에 한국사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동북 구성에 대해서 세 가지 설이 있다. 두만강 유역설, 길주 이남설, 함흥평야설이 있는데 여러 주장이 대립하고 있다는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윤관이 구성을 쌓은 지가 900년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 교과서에 동북 구성에 대해서 정확한 위치를 못 정하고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교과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동북 구성의 세 가지 관점은 길주 이남설, 함흥평야설, 두만강 이북설 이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설을 비판을 하면 길주 이남설은 함북 길주 지역을 중심으로 했습니다. 이것은 조선 중기 때 우리나라 역사 지리학의 창세를 불리는 함백김이 동국지리지에서 길주 이남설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함경남도 마원령에 발견된 석축기구와 돌기둥을 윤관이 세운 선출령 정계비로 추정하면서 이것은 1929년에 최남선에 의해서 진흥한 순수로 밝혀졌습니다. 길주 이남설의 형성 배경은 소위 정통론은 소중화, 중화의식에서 사대적 입장에서 쓴 것입니다. 그 핵심은 우리 역사는 역대로 한반도 안에서만 이루어졌다는 것이 길주 이남설의 형성 배경입니다. 함흥평양설은 함경남도 함흥 중심으로 했는데 이것은 일제 관학자들이 반도사관에서 동부구성을 인식했습니다. 그래 고려의 국경이 천리장성을 넘지 못하라는 성격을 가지고 연말선초의 모든 근본 사료를 부정하고 이 식민사관에서 나온 것이 이 공험진과 선출령입니다. 그리고 공험진과 선출령의 비를 부정을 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조선사 편수의 조선사에 보면 고려사에는 윤관이 의주, 동태, 통태, 평융, 세성을 쌓았다고 되어 있는데 조선사에는 의주에서 갈로이코 함경남도 덕호군, 함경남도 함주군 이게 다 근거 없이 전부 지명을 확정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고려사나 고려사전에는 동북성 위치를 함경도라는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이 조선사에서 완전 확정해 놓은 것이죠. 두만강 이북설을 검토해보면 두만강 이북설은 현재 연변자치주 <clears throat> 그리고 흑룡강성 동령형 연해주, 지금 러시아 우출리스크 지역, 그 지역이 두만강 이북 쪽으로 해서 두만강 이북설입니다.
먼저 고려사 지리지 서문을 보면 경계에 대해서 동북은 선출령을 경계를 했고 서북은 고려 지역에 못 비쳤으나 동북은 고려 영토보다 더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 시대보다 더 북상했던 걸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국사교과서에 고려 영토는 강역은 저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천리장심으로 중심으로 해서 고려 국경이 되어 있습니다. 고려사 지리지에 <clears throat> 윤관이 구성을 설치했는데 공험진의 선출령에 비를 세워 경계를 삼았다. 이 구절이 공험진 두만강 이북설의 시발이자 근간입니다. 세종실록에 왕수가 칙설에 홍무 21년에 이것은 1388년 태조 때입니다. 조선 태조 때 명태조 고황제의 성지를 받으니 공험진 이북은 도로 요동에 부속시키고 공험진 이남은 천령까지는 그대로 본국에 소속하라는 사유를 허락했다는, 이것은 칙서인데 조선과 명나라의 국경 관계 문제가 됐을 때 이 공험진을 중심으로 이북은 명나라, 이남은 조선으로 확정지은 것입니다. 이 사실은 명나라와의 관계에서 국제적인 관계에서 국제적 공인을 받은 것입니다. 공험진과 선출령의 위치는 전체 동북구성의 위치를 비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우리나라와 요금 원청명 사이의 국경 문제 해결에 관건이 되리라고 합니다. 다음은 문헌에 의해서 공험진 위치를 비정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공험진 선출령은 동북 구성 중 가장 북단에 위치했으며 선출령에는 고려의 경계를 알리는 상징을 지닌 고려지경이라는 글이 새긴 비석을 세웁니다. 그래서 동북구성 지역에 전조선시대에 역사적, 군사적, 외교적으로 굉장히 매우 중요한 곳이었고 이 공험진은 선출령 인근의 최전선에 세운 군사 목적의 거점입니다. 그래 윤관 등이 여진정벌 목적은 역사적 의미를 가장 잘 함축하고 있는 지역이 공험진과 선출령입니다. 북관유역 도첩에도 윤관이 고려지경에는 비를 세우는 기록이 나옵니다. 세종 21년에 동북구성을 체계적으로 조사하라고 김종서에게 왕명을 내립니다. 그래서 동북구성 중에서도 특별히 공험진 선출령의 실체를 파괴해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김종서에게 전제하기를 동북 지역은 공험진으로 경계를 삼았다는 말을 전하지 오래다. 그러나 정확하게 어느 곳인지 알지를 못한다. 고려사에 이르기를 윤관의 공험진에 비를 세워 경계를 삼았다고 하였다. 지금 듣건대 선춘점, 지금 선출령입니다. 선출령에 윤관의 세운 비가 있다 하는데 본진이 선출령이 어느 쪽에 있는가? 그 비문을 사람식에 찾아볼 수 있겠는가? 그 비는 지금 어떠한가? 그래서 그 공험진의 위치가 어느 쪽인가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거리는 얼마가 되는가? 듣고 본 것을 아울러 서서 아리라고 왕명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세종의 명에 따라서 동북구성을 자세히 조사한 결과 그 사료적 근거로에서 나온 자료가 고려사, 고려사전료, 세종실록 지리지, 용비어천가, 신정동구 성남에서 확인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왕명에 의해서 조사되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위치 비정을 답사하면, 그래서 세종실록 지리지, 용비어천가, 신정동구 역지성남을 중심으로 답사를 하였습니다. 그 세문헌에는 그 방위와 거리가 기록되어 있고, 현재 소수분화와 대수분화가 만나는 흑룡강성 동령형의 공험진과 선출령이 확실히 위치했음을 밝힐 수가 있었습니다. 그 위치는 <clears throat> 현재 이 위치입니다. 그 위에 흐르는 강이 속평강, 또 소하강, 수빈강, 최근에 이거는 소수분화, 대수분화, 수분화 이렇게 흐르는 지역입니다. 두만강 쪽에서. 그 지금 위치한 것이 공험진과 선출령이 된 그 지역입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강과 지역이 확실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발해강역인데 발해가 무너진 이후에 그 지역을 고려가 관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용비어 천가에 나온 걸 가지고 현지를 답사해 보면 고조는 지명이다. 속평강 옆에 있다. 회령으로부터 2를 가면 아지랑계에 이르고 1을 가면 상가에 이르고 4일 가면 고조에 이른다. 산춘에서 서쪽으로 4일 거리다. 선출령에서 4일 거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속평강은 고조의 경에서 나와 동쪽으로 흘러 바다로 흘러간다. 여기에 보면 지명이 고조가 나오고 속평강이 나오고 또 선출령이 나옵니다. 그래서 속평강은 바다로 흘러서 동쪽으로 바다로 흘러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해서 지금 1번 지역으로 해서 회령에서 아지랑계를 거쳐 상가해서 고조로 가면 거기에서 다시 4일 거리 가면 선출령에 도착합니다. 현재 이 루트는 그 지역이 로라용과 태평양으로 아주 험준한 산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갈 수 있는 길이 이 길밖에 없습니다. 거의 유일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옛날 고서에는 속평강과 소하강이 있고 오른쪽에 이제 수빈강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것이 이제 소수분화, 대수분화, 수분화로 되어 있고 이것이 흘러서 저 동해 쪽으로 흐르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 용비어 천가에 따라가면 지금 회령에서 아지랑기, 상가, 고주, 옛날에는 구주라고도 했는데 그것은 고주라는 것이 지명이 학술적으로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 지역으로 가면 선출령 같고 밑에 그 속평강은 위에서 동쪽으로 흐른다고 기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그렇구나. 그 다음에 신정동국 여지성람에 공험진에 대한 위치가 나옵니다. 두만강을 건너서 쭉 가면 소하강에 이르는데 강가에 소하강 강가에 공험진의 예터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 윤관이 산성인데 서쪽으로 선출령까지 60리쯤 된다고 됩니다. 이것은 2번 루트입니다. 2번 루트 회령에서 올라가면 소하강이 있고 소하강 오른쪽에 공험진이 있습니다. 공험진과 선출령은 60리쯤 된다는 것이죠. 2번 루트고요. 그 다음에 신정동국 여지성람의 거양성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현성에서 올라가면 북쪽으로 가고 30리, 북쪽 60리 가면 유선참, 그리고 동북쪽으로 70리가 되면 흙으로 쌓은 예성터가 나오는데 바로 거양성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는 3번 루트를 들어가면 경원에서 현성에서 쭉 올라가면 훈춘, 어라손참, 허울손참, 유선참, 동북 70리 가면 거양성이 나옵니다. 거양성은 현재 대성자 고성으로 발해시대 때의 성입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수빈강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백두산에서 흘러서 북쪽으로 소하강이 되고 속평강이 되어 공험진 선출령을 경유해서 거양에 이르며 동쪽으로 120리를 흘러 아민에 가서 바다로 흘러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백두산에서 소하강으로 가서 그 중에 속평강이 되고 공험진 선출령을 경유해서 또 거양을 거쳐서 120리를 흘러가면 아민에 가서 바다로 흘러간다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입니다. 소하강에서 올라가면 공험진과 선출령이 있고 위에 속평강이 있고 이 거양성을 거쳐서 아민을 거쳐서 바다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세종실록 지례제도 수빈강은 두만강 북쪽에 있다. 백두산 아래에서 나오는데 북쪽으로 흘러 소하강이 되고 공험진 선출령을 지나 거양성에 이른다는 겁니다.
이 소화강을 가면 공험진 선출령이 있고 거양성을 거친다는 것이죠. 거양성. 공험진과 그러면 이 기록을 따라 했는데 공험진과 선출령의 실제 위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지금 그 당시 소화강, 지금 현재 대소분화입니다. 대소분화 쪽에 여기에 홍성립자 촌이 있는데 이 성이 홍성립자 성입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서 가장 높은 산이 이 선출령입니다. 제2지역입니다. 제2지역인데 이것은 중국 지도에 고려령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고려령으로 표시되어 있고 현지 사람들은 큰 고려성이라고 얘기합니다. 현지 사람들은. 그래서 이쪽에서 이 대소분화를 건너가면 이 산성이 나옵니다. 이 홍성립자성 문물 표시석입니다. 여기서 보면 산성이 있고 가장 높은 산, 이 주변에서 가장 높은 산이 이 선출령 이 지역입니다. 그래서 선출령은 현재의 지명은 중국 지명의 고려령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고려령은 흑룡강성 동령형 도화진 일대에 있고 중국 검색 사이트에서 치면 고려령으로 나옵니다. 바로 이 지점, 이 지점. 여 밑에 소화강이 흐르고 이 소화강입니다. 소화강은 이제 배를 타고 건너면 이 산성이 나옵니다. 홍성립자 산성이죠. 그 고려령이로 가장 높은 지역에서 내다보면 주변에 소화강이 흐르고 대소분화 소화강이 흐르고 이 주변 지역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높은 지역에 여기가 고려정경에는 선충령 비를 세운 것이 아닌가 추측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이 전체 지역을 다 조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공험진 위치입니다. 공험진도 역시 대수분화 소화강 주변이기 때문에 그 주변 지역 사람들 얘기 되면 작은 고려성, 이 작은 고려성을 오배산성, 오배촌 이름 따서 오배산성이라고 합니다. 역시 이것도 주변 대수분화를 경계로 해서 이 산성을 쌓았는데 이런 <clears throat> 오배산성을 중심으로 해서 대수분화가 흐릅니다. 그러면 이 진입로가 나무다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다리를 건너면 오배상성지라는 문물 표시석이 있습니다.
오배산성의 특성은 수분하 중상류 일대를 통제하면서 북쪽으로부터의 침략을 방어하는 성격의 전략적 요충지에 건설된 산성이고, 특히 소수분하를 거쳐 남하는 여진 등의 군사 세력을 방어 및 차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군사적 거점 지역 명칭을 공험진으로 명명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공험진과 선출령의 역사 지리적 내용을 검토하면 여기에 선출령, 고려직이나 비를 세웠고 여기에 공험진이었습니다. 이 대수분하 흐르고 소수분하 흐르고 여기에는 수빈강이 흐릅니다. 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이 지역에서 가장 이 지역을 선점을 하면 이 소수분하를 따라오는 여진족을 막을 수 있고, 또 이 지역은 두만강과 이 동영현 일대, 나아가서는 연해주, 지금 우수리까지 연해주까지 다 장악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군사적 요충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관이 이게 가장 높은 곳에 고려직이나 비를 세웠고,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군사들을 동원해서 이 지역을 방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이 가장 중요한 대수분하, 소분하, 대수분하 중심으로 해서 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정리를 하면 공험진 선출령 관련 기록 토대로 세종시 왕명에 의한 현지 조사에 근거한 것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동북국경은 앞으로 남북통일 이후 주변국과 매우 중요한 쟁점이 될 것입니다. 남북통일이 불운간에도 올 수 있는데 중국이나 러시아 관계에서 국경 문제를 얘기할 때 가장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이 공험진과 선출령입니다. 명나라 때 조선과 담판에서 공험진 이남과 이북을 이남을 조선으로 영토되듯이, 그러니까 이 공험진과 선출령은 역사적으로 너무 중요한 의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현재 우리나라 국사교과서에 동북구성의 위치에 대해서 아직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며, 어찌 보면 우리 국사학계의 직무유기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경 문제와 관련해서 연구를 심화시켜야 하고, 이것은 시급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의 연구지원 사원을 통해서 동북구성이 고려 및 조선 초기에 두만 이북 현재의 흑룡강성 수분하 일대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서 고려와 조선시대 현재의 연해주 일대까지 국가의 강력으로 경력하려 했다는 역사적 사실 인식을 정립할 필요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 동북 구성이 두만강 이북 700리에 실제했다는 사실을 한국사 교과서에 명확하게 기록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교육시켜야 되겠습니다. 예, 시간이 적당해서 빨리 하다 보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